안녕하세요, 정훈티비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브롤스타즈! 아, 브롤스타즈 이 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트로피를 구백구십사 개나 모아놨어요. 이제 여섯 개만 있으면 요 캐릭터 브록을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아 엄청 많이 키워놨는데 어, 저번에 했을 때는 음, 트로피가 육백 정도 썼는데 브롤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브롤러가 십이 기가 됐어요. 엄청 많이 키웠죠? 셸리에다가 니타, 콜트, 콜트 육 레벨 됐고요. 근데 불, 제시, 엘프리모도 육 레벨이네. 그리고 발리, 포코, 리코, 그리고 데릴이랑 그리고 페니, 그리고 프랭크. 와, 프랭크 레어 캐릭터인데 제가 저번에 얻었고, 데릴은 오늘 뽑았어요. 오늘. 이제 바로 데릴로 한번 쟁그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바로 이기면 이거 육, 트로피 여섯 개 나오는 거 아니겠지? 빨리 출발! 쟁그램 보석이 열 개 모아 승리하세요. 상대, 아, 우리 팀 괜찮은데? 불이랑 제시랑 이렇게. 아, 근데 상대, 상대 쪽이 좀 에바다. 아, 공격, 공격, 공격! 아, 죽었다. 아, 부활, 부활, 부활. 아, 가고 있어. 왜, 이거는 요 대릴의 좋은 점이 자동으로 궁극기가 채워져서 진짜 좋아요. 이렇게 때리지도 않았는데 궁극기가 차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죽었다. 아, 많이 먹어놨었는데. 아, 안 돼. 아, 파이퍼 잡아야 되는데. 오, 파이퍼 잡았다, 파이퍼. 아, 근데 조금 먹어버렸네. 아, 안 돼. 아, 이러면, 안, 오케이, 오케이. 제시님이 잡아주고, 엉덩이님 잡아야 돼. 아, 아, 왜 계속 죽는데. 아, 카운트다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뭐지, 이거 이길 것 같은 기분은? 오케이, 오케이. 제시님만 지키면 돼요. 제시님이 지금 열 개를 모아놔서, 아. 음, 네, 괜찮아요. 제시님만 지키면 돼. 구 초, 팔 초. <coughs> 네. 네. 아, 이거 한 번에 끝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잡았고. 어, 이겼어, 이겼어. 이게 일단은 이겼어요. 아, 트로피 여섯 개를 얻어버리면 여기서 바로 끝난다. 아, 경기 몇 번 하려고 했는데. 안 돼. 브록을 얻어버렸다. 스타 토큰.
아, 브록이 너무 빨리 한 판에, 한 판에 바로 서서. 와, 드디어 천점 달성! 이렇게. 와, 이제 뭐 브록, 와, 멋있다. 쓰리, 투, 원, 뿅. 와, 브록이네. 와, 브록. 아, 이제 천점 됐다. 브롤러가 이제 십삼 개 됐죠? 이제 한번 브록 써볼게요. 브록으로 showdown, 솔로, 솔로 showdown, 쓰리, 투, 원, go! 아, 이번에 솔로 showdown. 아, 오, 브록이 사정거리가 기네요, 꽤. 아, 바로 옆에 리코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와, 리, 이게, 브록이 사정거리가 좋네. 아! 시작하자마자. 아, 네. 다시 해볼게요. 이거 방금 제가 못했던 거예요. 너무 상자만 노렸나? 아, 이번엔 이기자, 제발 이기자. 이 위라도 괜찮으니까. 아, 진짜. 아, 페니, 페니. 아, 저, 저 까주고, 때리고. 아, 망했다, 망했다. 아, 튀어, 튀어. 아니, 이거, 아니, 좀 갈게요, 페니님. 아, 이거 좀 깔게. 아, 오, 이거 데미지가 세네요. 천, 일 레벨인데도 천백, 이게. 브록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저한테. 아, 안 돼. 왜 내 거 뺏어요, 브록. 아, 안 돼. 아, 그래도 두 개나 얻었네. 트로피 두 개. 아, 브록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듀오 showdown으로 바로. 아, 이번엔 이겨야 돼. 이번엔 이겨야 돼. 어, 니타 괜찮은데? 아, 사정거리가 기네요, 이 브록이. 너무 긴데? 대기 맞는데, 이거? <laughs> 나한테? 브록을 업그레이드 좀 많이 하면 세질 것 같아요. 사정거리도 좋고 공격도 세고. 아, 상대 브록. 이 그리고 제가 상대 브록 봐봤는데 공격력이 세더라고요. 아, 피, 궁극기가 세더라고요. 오케이, 한 대 때렸고, 브록, 브록 한 대 때렸고, 아, 저거 때려야 브록이 너무 레벨이 높아. 아예. 아, 파워큐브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괜찮아. 궁, 니타, 니타님이 버텨주시면 되는데, 졌다.
아, 트로피 영 개야. 왜 이렇게 못해? 야, 지훈 안녕? 아, 이제 그 다음은 데일! 데일 방금 했었나? 그러면 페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페니를 몇 번 해가지고 삼 레벨 정도 했어요. 아, 솔로 showdown, 솔로 showdown, 솔로 showdown. 아, 이번엔 이기자, 제발 이기자. 어, 어, 우리 팀 진이야. 어, 진. 아, 진 갖고 싶다. 어, 안 돼, 안 돼. 아니. 아, 저, 잡아. 아, 저한테 이 맵이 진짜 안 좋아요. 상대들이 거의 옆에 있어가지고 잘 파밍을 못해요, 이거. 어, 지, 오케이. <laughs> 매직큐브 다섯 개. 오, 저기 레온 있다, 레온. 레온 조심. 레온이 엄청 세요. 그래서 레온 한 대씩 때려볼까? 오, 나 때려, 나 때려. 와, 레온 한 대 맞았는데 이렇게 체력이 많이 깎았어요. 너무 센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아, 나나나나. 어, 내가 방금 잡았었는데 그거 뺏겼다, 저거. 뭐, 진 대 진인가? 거기에 나도 끼어들어야지. 야, 진, 어, 오케이, 오케이. 진 덕분에 우리 잡았죠? 어, 여기에 포탑 깔아줘야겠다. 아, 이건 그냥 이길 것 같은데, 이건? 너무 쉬워요. 이렇게 포탑 부숴주고. 아, 이 매직큐브 열 개인데, 이거, 이게, 이건 무조건 이겨야 된다. 여기서 지면 정훈이가 아니죠. 아, 펜이야, 왜 때려? 내가 때려야 했는데. 어, 진, 진님 때리고 있고. 오케이, 포코 잡았. 아, 숏다운. 포탑 깔아주고, 포탑 부숴주고. 아, 궁극기, 궁극기. 와, 일 위! 와, 브롤, 브롤스타즈 하면서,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일 위 처음 해보네요. 와, 와, 사십이 개나 줬어. 와, 상자깡이다. 제발! 안 나왔다. 보석. 아, 이제 보석 이십 개네? 뭐 살까? 살 수 있어. 오! 티켓 이십 개! 티켓 이십 개 가버려! 오, 티켓 이십 개. 일 원이 되었다고 한다. 이제 다른 분들이랑 같이 로보덤블 해볼게요. 이벤트 티켓 방금 받아가지고. 아, 이거 이렇게 기껏 갈 필요 없지? 바로 이십 개 로보덤블! 출발!
아, 이십 개 써가지고 이거 좀 이겨야 되는데, 이거. 아니, 이거 상자를 엄청 많이 깔 것 같아요. 어, 로봇 온다, 로봇. 아, 죽어라. 그럼 바로 이제 그 다음은 프랭크 갈게요. 아, 저 로봇. 로봇 부숴. 아, 저 펀치, 펀치, 펀치 센데? 펀치가 꽤 세요. 아, 아 처음부터 구십구야, 안 돼. 삼십이 초. 아, 이제. 아, 이제 많이 온다. 아, 여기 포탑을 깔아놔서 포탑이 오는 쪽으로 로봇들의 공격을 할게요. 아, 오케이. 아, 이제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아, 저 로봇 뭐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가 포탑을 깔아주고. 어, 포탑이 세서 이렇게, 포탑이 세서 제가 패닉을 좋아해요. 아, 됐다, 됐다. 이제, 오케이. 어, 거드로보. 아, 망했다. 거드로보 센데. 음, 괜찮아. 아직 괜찮아. 거드로보 이기면 되죠? 아, 근데 에이치피 적다. 아, 공격, 공격! 아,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아, 죽었다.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조금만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포탑 깔아주고 계속 공격. 안 돼! 아, 죽었다. 아, 괜찮아. 대, 대형 로봇은 무서운데 이게 또 센 로봇들이 공격을 하고 있어서, 아, 일단은 반격을 할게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에이치피 없어. 죽으면 안 돼. 안 돼. 쫓아오지 마, 이것들아. 안 돼. 아, 포탑. 포탑아, 날 도와줘. 이렇게 포탑이, 포탑이 날 살렸긴 했어. 다행이다. 아, 지금 이렇게 가고 있어요. 아, 이 분 이십이 초. 과연? 아, 이백팔십 개. 음, 이백팔십 개 괜찮죠? 일단은 보루 상자 두 개. 바로 고! 안 나왔고.
안 나왔다. 아, 이제 바로 프랭크! 제가 프랭크를 꽤 많이 했어. 많이 해서 이제 이번에는 여기 쇼다운은 여기 있는데 유성우라는 게 있어요. 친구와 가까이 뭉치면 거대 바위가 <laughs> 하늘에서 떨어져. 음, 약간 데미지를 엄청 많이 달아요. 그래서 요 쇼다운 불타는 돌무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프랭크, 프랭크가 진짜 세서 공격력이 세서 요, 요렇게. 근데 안, 프랭크가 안 좋은 점이 이것만 좋으면 완벽한데 프랭크가 어 공격 속도가 느려요. 그래서 <clears throat> 공격할 때마다 궁극기를 쓸 때 안 좋아요. 궁극기가 쓸 시간이 많아가지고. 어, 안돼 안돼, 운석 운석. 이렇게 빨간색 여기 표시가 있으면 운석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clears throat> 이거 뭐 진짜 모르면 큰일 나요. 아, 무섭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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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빙빙빙빙. 아, 이게 상자 하나도 못 가는데? 아, 센터링 다 팔렸고. 어, 롤로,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일곱 개짜리. 어, 방금 했던 브록 잘가. 오, 먹고 튀어. 아, 죽었다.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팀복만 사면 되죠. 어, 뒤통수 뒤통수 뒤통수. 오케이 오케이. 아! 안돼! 네 개나 뺏겼다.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브롤스타즈 해봤는데 어, 저번보다 더 낫죠. 천점을 돌파해서 브록도 얻고 그리고 음, 일단 많이 얻었어요. 그리고 저는 무과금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재밌는 영상 가져오겠습니다. 안녕!